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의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오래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교회 여름 행사가 끝나면 교회 선후배들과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한 번은 안동에서 쭉 태백산맥을 넘어 울진 쪽으로 전도 여행을 갔습니다. 안동에서 내려서 청송을 지나 산촌마을을 다니면서 복음 전도를 가다가 그때 사과밭 과수원을 지나게 되었어요. 사과밭 과수원을 지나는데 울타리 밖으로 가지가 쭉 뻗어 나와 있고 거기에 빨간 사과가 대롱 대롱 탐스럽게 맺혀 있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저 사과 하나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사과를 하나 뚝 따가지고 몸에 쓱쓱 닦은 다음에 와지직 씹었어요. 그런데 사과만 씹어야 되는데 엄지 어금니로 혓바닥까지 와지직 고기를 씹듯이 씹었습니다. 와, 입에서 피가 철철 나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세게 씹었는가 하면 제가 일주일 내내 전도 여행 가서 전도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어요. 말을 못할 정도로 혀에, 혀를 심하게 깨물었습니다. 입에서 피가 뚝뚝 떨어질 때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더라고요. 마음속에 책망이 들려오시, 들려오는 거예요. 네가 전도하러 나왔는데 남의 사과 밭에 사과를 따먹는 도적질을 하면서 전도를 한다고 하냐?
하나님 마음에 그런 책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바로 회개를 했어요. 그러면서 깨달아진 것이 뭔가 하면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구나. 죄를 지을 때 벌 받는 게 축복이구나. 그런 깨달음을 가졌습니다. 남의 것을 허락 없이 먹는 것은 도적질하는 거죠. 남의 것을 허락 없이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남의 집의 사과를 허락도 받지 않고 따먹는 것은 십계명 가운데 제팔 계명, 뭐죠? 도적질하지 말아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과수원의 사과를 따먹는 행위는 죄죠. 그러나 사실 이보다 더 심각한 죄가 있어요. 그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사실, 그것이 더 나쁜 죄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죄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죄입니까? 아니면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졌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지은 겁니까? 어떤 죄를 아담과 하와가 졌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는 사실 선악과를 따먹는 것보다 더 심각한 죄가 있는데 그 죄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사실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 그 순간의 시간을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 아담과 하와의 이 마음과 생각을 무엇이 지배하고 있었을까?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아담과 하와라고 생각해 보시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있었을까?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순간에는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만이 가득 차 있었는가 하면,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지 않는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 그 말을 누가 했습니까? 마귀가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귀는 반대로 이야기하죠. 따먹어도 죽지 않는다. 저걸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 그 말은 하나님과 같이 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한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아담과 하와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 아니시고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의 생각과 그의 마음을 지배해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끔 이끌어 가는데, 마귀가 이 사탄이 시키는 대로 지금 생각하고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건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죄악된 행동을 깊이 들여다보면 아담과 하와의 치명적인 죄악이 무엇인가 하면요, 선악과를 따먹은 그 사실이 아닙니다. 더 심각하고 치명적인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그가 마귀를 받아들이고 마귀의 말을 마음속으로 접수하고 마귀가 시키는 대로 행동했다는 것, 그것에 아주 심각한 죄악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 그들에게 무엇이 임했습니까? 죄는 반드시 형벌의 대가를 치른다고 말씀드렸죠. 아담과 하와에게 형벌이 내려졌어요. 해산의 고통이 가중되었고 노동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결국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형벌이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면 정신을 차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아담과 하와는 정신을 못 차려요. 계속 마귀가 끌고 가는 대로 그의 후손들이 죄악의 길로 계속 달려갑니다. 성경 말씀을 보세요. 아담과 하와의 아들 가인, 가인이 자기 동생을 시기 질투 속에서 돌로 쳐서 죽이잖아요.
여러분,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면 얼마나 돌로 진 이겨야 사람이 죽었을까요? 죽을까요? 사람이 돌로 몇 대 맞는다고 해서 죽겠습니까? 절대 안 죽어요. 사람이 죽을 때까지 돌로 짓이겨서 죽이는 아주 악랄한 살인을 그 후손들이 범하잖아요. 또 성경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추잡한 온갖 죄악들을 계속 계속 추악한 죄악들을 저지르는 것을 봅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다 심판해버리고 다 인생들을 죽여버리고 노아 가족을 통해서 새로운 인류 역사를 만들어 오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마귀의 말에 순종하기 시작한 그때부터 인생들은 정신을 못 차려요. 지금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생들은 온갖 죄악을 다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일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범하는 죄악들을 쭉 나열하고 있어요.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거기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어떤 죄를 짓느냐? 동성연애의 죄악을 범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시죠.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이천 년 전에도 동성연애가 있었어요. 오천 년 전에도 동성연애자들이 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동성연애자로 가득 차 있어서 하나님이 불로 심판해 버렸습니다. 로마 사회 안에 끔찍한 아주 더러운 동성연애가 팽배하고 있었어요. 그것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전 세계 동성연애자들이 들끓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동성연애자들이 들끓고 있어요.
초등학교에서 동성연애에 대해서 가르쳐요. 사랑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남자와 여자가 사랑하고 가정을 이루는, 이룰 수도 있고 남자끼리 사랑해서 가정도 이룰 수 있다. 여자끼리 사랑해서 가정도 이룰 수 있다. 그것을 혐오하거나 무시하면 안 된다. 그렇게 초등학교 때부터 요즘 가르쳐요. 도대체 우리가 사는 사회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정치인들은 동성애 합법화를 위한 법을 만들려고 국힘당이나 민주당이나 똑같이 그들을 옹호하는 법을 만들려고 계속 아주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기독교에서 계속 반대하고 저지하는 운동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행하는 일을 보니까 아주 성적으로 타락한 추잡한 죄악들을 당당하게 행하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 있단 말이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온갖 추악한 죄를 계속 저지르고 있어요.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시죠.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우리가 사는 사회에 정말 무정하고 무자비한 끔찍한 죄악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짓는 죄악들이에요. 백주 대낮에 서울특별시 대로에서 사람을 죽이고 사랑하다가 헤어진 여자를 찾아가서 죽이고, 아니 사랑하다 헤어지면 그것으로 끝나는 거지 왜 가서 죽이는 악한 짓을 행합니까? 아주 무자비하고 무정한 죄악들이 점점 팽배해져 가는 그러한 사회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짓는 죄악들을 보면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끔찍한 죄를 범하고 있어요.
이러한 죄악에 대해서 로마서 말씀이 열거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읽어보면 인간이 짓는 죄를 크게 두 가지로 딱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두 가지 죄가 뭐냐? 첫째, 하나님을 떠난 죄. 둘째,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짓는 죄악들. 이 두 가지 죄악을 여기 로마서 일 장 말씀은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구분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보시죠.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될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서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밀쳐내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밀쳐내면 내 마음은 그냥 빈 상태로 있느냐? 아니에요. 다른 것으로 채워져요. 여러분, 여기에 물이, 물이 있죠. 오십이 주 교회 집사님이 강단에 물을 떠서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물이 있어요. 그럼 제가 물을 먹죠. 그럼 물이 점점 사라지잖아요. 그럼 물이 없어지면 이 컵 안에 진공 상태로 있느냐? 아니잖아요. 다른 것이 채워지잖아요. 무엇이 채워집니까? 공기가 채워지잖아요. 또 공기가 채워진 이 컵에 물을 담으면 공기가 빠져나가죠. 그래서 물이 채워져요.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은 무엇인가로 채워져야 돼요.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고 하나님을 밀쳐내면 그 다음에 인간의 마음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마귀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인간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마귀가 인간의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인생들을 향하여 무엇을 외치라고 말씀, 말하는가 하면, 너는 자유인이다. 자유롭게 살아가라. 내 인생은 내 것이다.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본능이 원하는 대로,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너의 삶을 살아가라. 그렇게 마귀가 사람들한테 그러한 사상을 집어넣어줘요.
연세대학교 마광수 교수, 이름도 마귀 같은 이름, 마광수 교수, 젊은 지식 엘리트 젊은 청년들을 모아놓고 본능대로 살아가십시오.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들의 연애 감정대로 사람을 만나면서 자유롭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막 외쳤잖아요. 그리고 자신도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예쁜 여자와 같이 생활하고 부인을 버리고 이혼하고 그렇게 막 살아갔어요. 마광수 교수 혼자 자살해 죽었어요. 여러분, 인생은 나는 자유다! 그렇게 외치며 살아갈 때 나는 자유다, 내 인생은 내 거다, 감정대로 본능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라. 그것은요, 하나님이 떠난 인생들이 외치는 외침이에요. 그, 그 사상을 쫓아가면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숱한 죄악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짓는 죄악, 여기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보면 온갖 죄악들이 다 나오잖아요. 하나님을 떠나보내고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서 밀어내니까 원수 마귀가 들어와서 인생들로 하여금 무정한 자가 되게, 되게 하고 무자비한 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하나님을 떠난 죄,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짓는 죄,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심각한 죄. 하나님 앞에서 짓는 인간의 가장 무서운 죄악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려는 죄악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인생들이 자유롭게 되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하나님의 것인데 내 것이라고 외치는 것, 그것이 죄악이에요. 내 마음을 자연의 상태, 본능의 상태로 방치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통제하지 않는 것, 그것이 죄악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집 나간 탕자의 이야기를 하세요.
집 나간 탕자 이야기 다 아시죠? 어떤 아버지 밑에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아주 망나니예요. 아주 부모 속을 너무너무나 속여요. 공부도 안 하고 직장 취직도 안 하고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나가서 논, 돈만 생기면 나가서 즐기는 일에 다 시간을 허비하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이 둘째 아들이 헷가닥 돌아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돌아가시면 저한테 유산 남겨주실 거죠? 그거 미리 내가 좀 쓰게 주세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저 미친놈! 정신이 나갔구만. 그런데 둘째 그 망나니 아들이 얼마나 난리를 치는데, 치는지, 그래! 내가 줄 테니까 다시는 난 내 거 달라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주니까 그 돈 싹 챙겨가지고 집을 나가죠. 집을 나가서 술 먹고 도박하고 마약하고 여자들과 주진육림 속에 빠져서 세상을 즐기고 쾌락 속에 풍덩 빠지게 됩니다. 돈을 물 쓰듯이 쓰니까 그 돈이 금방 사라질 거 아니에요. 돈 떨어지니까 누가 알아줍니까? 옆에 여자들 다 도망가 버리고 주위 사람들 다 외면하고 완전히 알거지가 되죠. 그래서 돼지 농장에 가서 돼지 치고 돼지 쥐엄 열매 주워 먹는 신세가 되죠. 그러다가 정신이 들어요. 아, 내 아버지 집에 가면 우리 집 하인들 정말 편하게 잘 대접받고 있는데. 그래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죠. 돌아올 때 아버지가 그 아들을 기쁘게 받아들여요. 다 용서해줘요. 이 집 나간 둘째 아들, 이 아들의 삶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가 나가서 행한 모든 것은 다 죄악된 거예요. 그런데 이 집, 집 나간 탕자에게 있어서 가장 심각한 죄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말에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집을 나갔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살기 위해서 아버지를 거부하고 본능을 따라서 쾌락을 쫓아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을 거부할 때부터 그는 이미 죄악의 수렁 속에 빠져들어간 거예요.
이 집 나간 탕자에게 있어서 가장 심각한 죄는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고 아버지를 거부하고 아버지의 말, 말씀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이 짓는 죄악들, 수많은 죄악들, 그것도 나쁘지만 그것보다 더 나쁜 게 뭐냐, 뭐냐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성경에서 무엇을 죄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따라해 보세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나를 믿지 않는 거다. 죄는 뭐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죄가 뭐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죄가 뭐냐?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이 죄악인 것입니다. 교회를 나와도요, 예수님을 주인 삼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죄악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나를 누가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습니까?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삶, 그 삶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살기 위해서 노력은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사람으로 온전히 살 수는 없어요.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의 태도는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누가 이끌어가고 계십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의 하루하루, 내일, 일 년, 십 년 뒤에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 무엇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꿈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지 못하셨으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 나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